안녕하세요.
주, 하,
채하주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먹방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제가 저랑 주원이가 준비하는 짜잔 미니 수박 젤리랑
주어라고 해야 되는 거야.
미니 포도 젤리, 미니 블루베리 젤리가 있습니다. 어, 이건 뭐냐고요? 레몬인데요. 보시면요, 이건 벌칙으로 먹을 거예요. 아주 신 거에다가 신 거를 더한 거예요. 네모나가 두 배로. 이따 벌칙 수행할 때 가위바위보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케이. 일단 먼저 한 개씩 먹어볼게요. 뭐 먹을래?
나 블루베리만 먹어볼래.
이거 포도인데요?
어, 어, 맞다. 포도. 나 포도.
이렇게 딱 힘으로 뿌개면은 잘,
나 안 뿌개지던데, 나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이렇게
봐봐. 안 돼.
해서 딱 눌러. 속살이 보이시죠? 입 같아. 이제 이렇게 해서 전 힘이 약한 여자랍니다.
힘이 약한 게 아니라 헐크겠다.
우와. 이거 까주시면 돼요. 자, 하나 드세요.
아, 네. 색깔이 이상한데요?
껍질은 여기다 두겠습니다.
색깔, 색깔.
색깔 체크! 저는 블루베리 먹어보겠습니다. 지구젤리 만다, 만난다는 소리가 많더라고요. 지구젤리 맛 안 날 것 같은데. 예쁜 걸로.
음, 포도 맛있네요, 좀.
어. 어? 어?
아니?
어? 진짜 지구젤리 색깔이에요. 미니 지구젤리 느낌?
뭔 맛이야?
잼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잼이 없습니다.
어. 저도 그럼 블루베리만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어? 이게 왜 열리지?
약간 지구젤리 맛이 나면서도 끝에가 블루베리 맛이 확 나요.
어, 저는,
저 맛 답답해 죽겠네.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잘.
음, 제가 수박 젤리 먹어볼게요. 근데 수박 젤리 제일 맛없을 것 같은데? 제일 맛없어 보여. 어? 뭐지? 이렇게 말랑말랑하냐, 얘? 안 부어지는데?
저기요, 채아씨?
왜요?
잼이 들어와 있다, 없다 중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없어. 내 건 내가 먹은 것만 없었어.
음, 내가 먹은 건 있었어요.
아, 그래?
진짜 지구 젤리 맛이에요, 근데. 음.
난 진짜 블루베리 맛 나는데?
음, 자, 일단은 수박을 오픈. 오픈!
아! 탈출.
이거 이거 딴 걸로.
뭔가 맛있어 보이긴 해도
나한테 왜 그래? 나 아무 잘못도 없는데 진짜 너무하네. 아, 진짜.
제가 그냥 파괴하고 껍질을 다 파괴하고 구겨진 수박 먹어볼게요.
어.
꿈같이 생겼어.
전 이게 안 뜯어져가지고 지금 문제.
아, 질겨. 아, 진짜 질겨.
차씨, 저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음! 잼이 약간 있어요. 진짜 조금.
아, 아, 안 돼.
응. 응.
음, 들어갔어.
똥꼬 안 들었어. 어, 바닥에, <laughs> 바닥에 갔어, 바닥에.
아, 뭐해? 아, 진짜? 아, 저기요.
진짜 바닥에 들어갔어. 아, 제가 다시 닦아갖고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잼이 은은한 거 튀어나와 있는 거 보시면, 자, 먹어봐. 아, 제가 드디어 포도 맛을 먹습니다. 이 포도같이 안 생겼냐? 포도에 몰라 이런 거 있었나? 지금 블루베리 생긴데? 어, 됐다.
음,
됐나?
잼 많이 들어있는데요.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더러워. 이거 보여줘.
여기요. 짜잔, 잼이 엄청 많이 있죠. 음, 맛있죠. 엄청 맛있어요. 이거. 음, 음.
내 거만 다 조그만 있어.
아니요, 그냥
네, 알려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젤리치고는 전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레몬앙. 어머. 칼로 뜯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어 보이죠? 새콤달콤한데 전 신거 진짜 못 먹어요. 아, 제가 힘들게 주원이 눈에 지금 주아 눈에 들어가고 막 난리 나갖고 가루 쏟으면 망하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잘 보이죠? 잘 보인다고 할게요. 야, 소아. 안 되면 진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아!
나이스. 뭐 먹을래?
나, 나, 이거.
블루베리 까줄게요.
제일, 여기 중에서 제일 맛없는 걸 골라야 맛있어져요.
근데 생각보다 블루베리 자꾸 도망가는 게 문제인데?
어, 내가
근데 블루베리가 생각보다 지구젤리 맛이 나면서도 맛이 없어. 자꾸 탈출하려고 그러지 마. 어? 힘으로 억지로 우겨놔서.
이걸 어떻게 깠는지.
어? 엄청 말랑말랑해. 아, 아니, 통 젤리가 빈 것 같은데? 찍어 먹어볼게요. 제가, 아, 내가 찍어줄게.
아, 내가 찍을래. 아, 많이 찍을.
아, 이 비주얼 봐.
아,
공주가.
맛있네, 생각보다.
어? 그래? 한번 먹어봐야지.
응.
거짓말 아니지?
맛있어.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먹어본다. 제가, 저는 진심으로 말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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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 안 나. 이거, 신맛이 안 나는데?
진짜? 등꼭지가 겁나는데? 먹어볼게요.
어때? 어때? 지금 무답이고요. 아무 말도 없으세요, 지아님은. 아, 진짜 더럽게 뭐해!
아, 진짜 아니야. 시큼한 맛이 나, 좀 시큼한 맛.
일단은 다시 가위가위보를 할까 말까.
근데 저희가 궁금한데 이거 찍어 먹으면 맛이 굉장히 맛없을 것 같거든요? 가위바위보.
이번엔 그럼 수박에 찍어볼게. 나 목숨을 살려야 해요.
수박이 은근
딱딱한데요, 너무? 어, 나도 해볼래. 딱딱한데요, 너무 수박.
입에, 입, 이빨이 대박. <laughs> 이 정도면 돌 아니야? 찍어볼게요.
안 돼!
이거를 좀 많이 찍어야지 좀 강한 맛이.
오케이, 됐어.
빨아먹기 금지, 바로 베어먹기 그냥.
아, 이 정도로 많이 찍으란 말은 없어. 아예 그냥 이건 굴리는 거잖아.
아예.
아무 말도 안 나와. <laughs>
어, 그래? 왠지 신맛이. 퍼먹어볼게요.
응, 맛있고, 맛있고.
신맛을 제가 퍼먹어 볼게요.
어때? 거의 치고는 돌멩이라 가지고 손맛이 거의 녹아버려요.
그냥 이거 먹는 걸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시다. 못 먹겠어. 가위가위가위바위보. 뭐.
아!
음, 나이스. 먹었잖아요. 쓰레기통에 있던 거 뒤져서 먹어볼게요. 내가 쓰레기통에 있던 거 뒤져서 겨우 찾았어요.
내가 퍼 먹을래. 아, 잠깐!
아. 잠깐, 이거 뭐야? 고드름이 생겼는데? 어, 보여요, 카메라에? 고드름이에요. 고드름이 생겼어. 아, 빨리 먹어. 거좀 치고. 많이 털었다, 좀.
아! 음,
내 친구가 잘 먹어요. 뻥치고 있는 거예요. 아, 뱉지 마! 아, 더러워진다.
왜 꺾어?
솔직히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포도. 저는 포도를 강추해요. 포도가 생각보다 이게 딸기 맛도 있는데, 아, 저는, 아, 더러워요.
침이 나와.
이거. 일단은 저 포도, 딸기 맛도 있거든요. 딸기 맛보다는 포도를 강추할게요. 포도가 제일 맛있어요. 아니요. 블루베리 맛은 별로 안 추천할게요. 그렇게 맛없어?
아, 너무 싫어.
저도 먹어볼게요. 이거 뭔가 중독성 있어.
아, 왜 침나. 그냥 내가 이거.
자, 그만 그만 이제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